자, 10번입니다. Commercial, 30번. 자, commercials on TV or on the radio까지 끊고 주어는 뭐야? commercial이 되겠지. commercial의 뜻이 뭐지? 네, 상업 광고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commercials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이때 tell에다 s 썼어, 안 썼어? 안 썼지. 그래서 s 쓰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정리하시고 수일치 문제로 나옵니다. You, 당신에게 all the time. 그래서 항상이야. 이건 뭐라고? 항상. 이건 부사야. 그러면 you가 간접 목적어고 that이 뭐요? 직접 목적어. 그럼 이 that은 접속사, 뭐뭐라는 것을 너에게 말해줍니다. 이렇게 해야겠죠? 자, you can change yourself. 네가 네 자신을 바꿀 수 있어. 어느 쪽을 향해? For the better. 더 나은 쪽을 향해. 자, 이런 yourself를 재귀대명사라고 하고 얘는 재귀와 강조의 용법이 있는데 무슨 용법이요? 재귀의 용법이 되겠지. 없으면 안 되니까. As 접속사. 자, 6개의 뜻 뭐요? 때, 때문에, 하면서, 처럼만큼로서. 그럼 이때 as는 뭐야? 뭐뭐? 처럼 스키야 왔듯이 그랬잖아. 그지? 자, 네가 아마도 witnessed 해왔던 것처럼. 그래서 witness의 뜻이 뭐야? 목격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commercial characters, 상업 광고의 그 등장인물들이 can get smarter. 그래서 get 플러스 형용사, 뭐뭐 해지다. 그래서 또는 turn, grow 뒤에 형용사가 오면 이 형식이고 뭐뭐 해지다 이렇게. 그래서 더 영리해지고 더 날씬해지고 and 더 prettier, 더 어떻게 돼? 이뻐져. In 30 seconds. 어떻게? 30초 만에. 진짜 30초 만에, 그지? 자, they, 그들은 누구요?
그 광고하는
그래서 광고의 등장 인물들은 이렇게 되겠지. Even can be described. 어떻게? 묘사 될 수 있어. As는 뭐야? 뭐뭐 로서. Upstarts 그랬죠? 자, upstar는 뭐야? Upstar. 이렇게 되겠지. 자, 어떤 벼락부자냐? Who get a lot richer. 그랬죠? 또다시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 get 수의 일치, get은 또 뭐뭐에 지다. 이렇게 되겠죠? 이때 a lot은 뭐예요? 비교급 강조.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훨씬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 그래서 훨씬 더 부유해지는, 그죠? 자, in the 30 second commercial, 그죠? 30초짜리 상업 광고에서 훨씬 더 부유해지는 그러한 벼락 부자로서 묘사될 수도 있어. Almost 거의 none of these claims. 자, 이러한 주장들 중에 어떤 것도 이러한 commercial make on TV, on the radio, 그렇죠? 자, 여기서는 이 claims가 문장이 주어야. 그리고 나서 Commercial부터 어디까지? radio까지, 또 it부터 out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자, 그러면 동사는 뭐다? Are가 동사가 된다. 요 구조를 찾아줘야 된다. 밑에 이 are 가지고 시험에 어떻게 낸다? is냐 아냐라는 수의 일치로 문제를 낸다. 자, 그리고 나서 명사 뒤에 주어에 동사 나오면 이 사이에 야, 이 새끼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그죠? 명사니까. 그래서 광고들이 make 만드는, 어디에서? TV와 또는 라디오에서 만드는 그러한 claim들이, claim 뭐예요? 주장이에요, 주장. 알겠어요? 자, 주장들 중에 어떤 것도 거의 are based on, be based on 뜻이 뭐야? 뭐뭐에 근거를 하다, 두다 하면 되겠죠? 자, 다음 empirical. 그래서 이때 empirical이라는 단어 무조건 외워져 있어야 돼요. 뭐야? 실증적인 이란 뜻이야. 실증적인이 뭐야? 실제로 증명을 할 수 있느냐. 알겠어요? 또는 실험적인 이런 표현이야. 실제로 시험을 해봤다는 거지. 알겠어요? 자, 그러한 연구에 근거를 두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나온 it turns out은 그냥 뭐뭐라고 드러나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turns out은 원래 요 앞에 있어야 되는데 이 앞에서 그냥 뒤로 삽입되어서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되냐면 it turns out that almost none of these claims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it turns out이라는 걸 그냥 이 중간에 끼워 넣어버렸다. 알겠어? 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역접의 연결사. 그래서 이 연결사를 통해서 뭐가 나와 또? 순서와 삽입 문제가 만들어지겠지? 자, 그래서 due to, due to 뜻이 뭐야? 뭐뭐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because of와 같은 말이라고. Those commercials, 그러한 상업 광고와 그들의 등장인물 때문에 we have been repeatedly exposed 그랬어. 그래서 have been pp. 자, 이런 걸 뭐라고 그랬어? 그치. 현재 완료 수동태 뭐뭐 되어 왔다. 자, 우리는 반복적으로 어떻게 돼서 노출이 되어 왔습니다. 어디에? To 그랬어. 이때 to는 전치사 어떻게 알았어? 뒤에 ing가 나왔어. 그치? 자, 그러면 시험에 여기다 어떻게 내? 여기가 hear 이라는 동사 원형을 쓰고 전치사인지 to부정사인지 구분하라고 하겠지? 그럼 니들이 어떻게 구분할 거야? Expose 때문에 해야 돼. Expose는 항상 뒤에 to라는 전치사 나와. Expose A to B, A를 B에 노출시키다. 알겠어? Expose 뒤에 나오는 to는 뭐다? 전치사라고 알았어요? 그래서 이때 hear나 hearing이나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About the possibility, 뭐에 대해서? 그러한 가능성에 대해. 자, 어떤 가능성이야? For the wonderful changes, 멋진 변화들에 대한 가능성. 어허이, 손 놓은 것 봐라. 제정신 아니네 또. 관중 모드 들어갔네, 관중 모드. 어? 자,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그럼 이 사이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묶어서 수식 하면 되겠지. 자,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만들 수 있는 멋진 변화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듣는 것에 보다 반복적으로 노출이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unknowingly, 아, 자신도 모르게 이런 표현이야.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사이에 자신도 모르게. 자, 우리는 점차 get to believe 그랬어. 자, 이때 get to 동사원형은 come to 동사원형과 같은 말이고 뭐뭐 하게 되다. Believe in them, 그들을 믿게 돼. 그들은 누구요? 어? 광고와 그 등장 인물들을 믿게 되겠지. And 그리고는 want, 원해요. 이때 want는 get과 이렇게 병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하기를? duplicate those results. 그러한 결과를 duplicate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글의 핵심 단어지. duplicate. 뜻이 뭐야? 복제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when we try to make those changes. 자, 우리가 그러한 변화를 만들려고 할 때, and 그리고는 find ourselves. 이때 find는 앞에 있는 try랑 병렬이야. 자, 우리 자신이 뭐하고 있어? Not being quickly rewarded. 그랬죠? 그래서 이때 find는 오형식 동사이고, 그러면 ourselves가 목적어이고, not being quickly rewarded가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뭐 하지 않고 있다? 빠르게 being rewarded. be, pp. 뭐야 이거? 수동이잖아. 그러면 reward는 보상을 하다니까 얘는 뭐 이렇게 보상을 받다가 되겠지. 근데 not 했으니까 보상받지 않다지. 빠르게 보상받지 않는 우리 자신의 발견을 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we actually wind up. 자, 이거 봐봐. 어떻게 읽었어 내가? Wind up ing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이때 wind up은 end up ing랑 같은 표현이고 결국 뭐뭐하다. 자, 우리는 실제로 결국 feeling 느끼는데 어떻게 느껴? worse함을 느낍니다. 그랬죠? 그래서 이때 이 worse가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거지. 뭐라고? 여기다가 better 쓰고 맞냐 틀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더 좋아짐을 느껴? 아니면 더 나빠짐을 느껴? 네, 더 악화되었음을 느끼지. Than we did. 우리가 했던 것보다 before we started. 우리가 시작을 하기 전에, 그죠? 걔네들을 duplicate 하기 전에 우리가 했었던 그런 것보다 하면 되겠지? 자, 이때 did는 대동사야. 그래서 얘는 felt. 그래서 앞에 있는 feel worse를 이렇게 대신 이거 하고 있는 거. 우리가 과거에 나쁘다라고 느꼈던 것보다 더 나쁘게 된 채로 끝나버린다. 결국 나쁘게 느끼면서 끝나버립니다. 되겠죠. 알겠어? 그래서 이 did를 뭐라고? 대동사라고 하고, 그럼 시험에 어떻게 내냐, 여기다가 were라는 비동사를 쓰고 맞냐 틀리냐라고 물어봐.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때 대동사 확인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